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는 팔공산 자락에 있는 미륵존불사 천정갑입니다. 오늘은 그 앞에의 원한에 대해서 몇 가지 부연 설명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우리가 죄를 짓게 됩니다. 고의적인 죄든 아니든 간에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이 항상 우리 인간에게 참회할 수 있는 기회를 항상 줍니다. 그래서 저도 이 길 가면서 참회도 하기도 하고 또는 잘못을 빌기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원한에 대해서 왜 설명을 하늘에서 부연 설명을 하라 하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산 사람의 원한, 죽은 사람의 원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의 원한, 죽어서 그 구천에 떠도는 그 원한, 그 다음에 내가 이익을 위해서 또는 어떤 즐기기 위해서 그 잡아먹었던 그런 축생의 원한, 여러 가지 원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의 원한보다 산 원한이 더 악하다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산 사람이 항상 원한에 맺혀서 그 원한 맺힌 말을 할 때마다 그 말이 기록에 남아서 하늘에 올라갑니다. 제가 살아보고 이 길 가보니까 그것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나의 이득을 위해서 아무 산소나 가서 파서 개발해가 막 산을 하는 것도 원한이 맺히게 하는 것이고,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상대방은 망해도 좋고 이익을 위해서는 도산해도 좋으니까 그거를 이익을 취해서 망하게 하는 그 원한도 또 원한입니다. 조상과의 원한도 있습니다. 조상. 왜 조상의 원한이 있냐? 조상들은 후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줬는데 불구하고 후손들은 또 자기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조상님들이 고통스럽거나 구천에 떠돌거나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고통스러워 면해주지 않으니까 그 조상님들이 그 한을 또 후손들한테 와서 그 한을 또 풉니다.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너도 있고 너 후손도 있지 않나, 너 자식이 있지 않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뿌리가 없는 나무가 없듯이 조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너희가 있었다. 그런데 불구하고 너희들은 먹을 거 다 먹고 즐길 거 다 즐기고 희낙낙하면서 조상님들이 어떤 처지에 있는지 살펴보지 아니하고 한다 하여 조상님들이 후손한테 또 원한을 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원한을 찾아보고 조상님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면 내 살아가는 과정에 나의 후손에 내 하는 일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원한에 대하여 설명을 해서 여러분께서 다 아시겠지만 나는 원한이 아닌데 불구하고 상대가 원한이라고 생각하는지 아닌지 한번 더 살펴보시고, 과거에 연인으로 만났다가 헤어졌던 관계든지, 부부간에 만났다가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했든지, 남남간에 만났다가 악으로 헤어졌든지, 동업자 간에 사업자 간에 만나서 서로가 죽일 놈 살림 하고 헤어졌든지, 어떤 이득을 취하여 상대의 가슴에 피눈물을 흘린 것이 다 원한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조상이 있고 신이 다 있습니다. 내만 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도 신이 있고 조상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형적, 나한테 피해를 준 사람, 나한테 원한을 맺게 한 사람들은 그 조상신들이 하늘에다 탄원서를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탄원서를 쭉 올립니다. 우리는 누구 집 누구 집으로 인하여 이런 피해를 받습니다. 누구로 인해가 이렇게 억울합니다. 우리는 누구로 인해가 온 재산이 다 탕진됐습니다. 누구 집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는 가정이 다 파산됐습니다. 이런 것을 낱낱이 기록하여 하늘에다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는 때가 되면 복이 많은 집은 복을 삭감시키고, 그 삭감시킬 복도 없는 사람들은 거기에 대한 죄를 널어 보내서 고통을 받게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다 귀천 없이 태어납니다. 누구는 부잣집에, 누구는 가난한 집에, 누구는 이렇게 태어난 것이 아니라 전생과 현생의 업인에 따라서 그렇게 알맞게 배분해서 그렇게 태어나게 해주는 것입니다. 떡볶이 하는 것도 아니고, 너는 그냥 가난한 집에 가라. 너는 태어나서 악한 사람이 되어라. 너는 훌륭한 사람이 되라. 그런 게 아니라 전생과 현생과 조상의 업인에 따라서 계산하고 판결해 가지고 거기에 맞는 후손 자식을 배분해 주는 겁니다.
나는 비록 이 세상에 올 때 전생의 업을 다 갚지 못하여 미천하게 태어났다 하더라도 내 후손을 위해서 또는 나를 위해서 열심히 하면 다음 생에 좋은 자리에 태어날 것이고, 또 나로 인하여 억울하게 죽은 축생, 요즘은 사람들이 축생을 대해서 축생 혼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혼이 있다 생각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탈서는 사람의 탈서 있을 뿐이지, 우리가 고양이든 개든 돼지든 어떤 동물이든 물고기든 탈만 다를 뿐이지 혼은 같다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혼을 받아야 그런 혼이 그런 육신의 동물의 탈을 써야 하느냐 하면 전생과 현생 업연을 다 갚지 못하여 그런 육신을 쓰고 육계에 머물면서 생사에 생사를 돌면서 그 고통의 죄를 갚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이라 해가지고 육신의 탈, 인간 탈 다 행복한 것이 아니라 행복도 순간순간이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다 행복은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불행할 때도 있듯이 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간에 태어났을 때 인간의 몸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행위를 해서 좋은 공덕을 쌓아야 원한이 맺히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우리가 동물이니까 함부로 고기를 죽여도 된다, 함부로 축생을 잡아먹어도 된다, 그것이 아니라 항상 한 번 더 경계해야 합니다. 제가 이런 기도를 하면 이런 이야기 합니다. 내 자손이 소중하면 축생도 소중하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특히 결혼을 하기 전에 있는 여성분들은 내 몸으로 자식을 낳아야 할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런데 함부로 축생을 많이 잡아먹거나 그런 살은 생명을 중시하지 않고 내가 즐기다 보면 그렇게 원한이 맺혀 있는 그런 동물이나 축생, 그것이 내 몸을 빌어서 자식으로 오는 경우도 있고, 또 자식을 놓을 때 방해를 하여 장애인이 태어나기도 하고 복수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원한이 맺힌 겁니다. 그래서 결혼을 앞둔 사람들은, 앞으로 결혼을 해야 할 사람들은 특히 원한 맺히는 그런 행을 안 하는 것이 좋을 것이고, 내 후손이 중요하고 내 자식이 중요하면 작은 생명도 소중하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사시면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거 마치면서 하늘에 기도를 하면 그럽니다.
제자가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과격해진다는 말씀을 해요. 그리고 해서 안 되는 말을 조금씩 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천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아는 어떤 법사님이 계셨는데 그 법사님은 천기란 깨닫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좀 자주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조심하세요. 천기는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도 나는 천기를 깨닫고 있는 것이니까 천기를 깨겠다 이렇게 하던 사람인데, 근데 그분이 몇 년 못 사시고 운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올 때마다 오늘은 무슨 소재로 유튜브를 찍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설정을 해줍니다. 오늘은 뭐로만 찍으라고. 그래서 유튜브를 이렇게 찍어보면 부연 설명 중에서 우리가 천기란 무엇이냐 하면 작가, 소설가, 일반 사람이 상상으로 천기를 이야기하는 그냥 그건 천기가 아닙니다. 작가가 소설을 상상으로 작가가 만들고 소설 쓰는 것을 천기를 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어떤 수행자나 도를 가졌다 하더라도 그런 말을 해도 거기에 피해를 주거나 거기에 관여가 되지 않는 분들이 이야기하는 건 천기를 할 수 없습니다. 천기란 무엇이냐 하면 그만한 직위나 능력을 가졌을 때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을 자꾸 하면 그쪽에 피해를 주거나 영향을 줄 때 그것이 천기누설을 합니다. 우리가 이 공직사회도 마찬가지로 자기 직책이 맡았을 때 기밀을 누설하는 것을 공직 무슨 위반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퇴임을 해도 몇 년간 그 국가의 기밀을 누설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 법적으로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천기에 대해서 말씀을 못하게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천기를 관련된 사람, 어떤 고와 연결된 사람이 그 말을 하면 그쪽 세계에 어떤 영향을 주거나 피해를 줄 때는 말하는 능력, 그런 천기를 해서 반드시 벌을 받습니다. 그런 능력과 직책이 권한이 없을 때 지옥을 이야기하든 천상을 이야기하든 뭐 육도 윤회를 이야기하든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것은 천기가 아닙니다.
그런 권한 능력을 가질 때 직책을 가져 쓰던 사람이 그것을 남발하거나 그걸 너무 자세하게 모사하거나 설명하면 그것이 천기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해도 괜찮고 어떤 사람은 말하면 안 된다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능력이 없거나 없는 자들은 아무리 말해도 그것은 상상의 말이고 그냥 말입니다. 어떤 능력을 가지거나 도에 수행하는 자들이 하늘에 극한 것을 말하면 반드시 피해를 주거나 어떤 영향을 준답니다. 그래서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말 조심을 해라. 지옥도를 얘기할 때도 조심해야 되고, 천상을 얘기할 때도 조심해야 되고, 육도 윤회할 때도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람을 상담할 때도 조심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런 능력을 가질 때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을 해야 한다. 그리고 그 천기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한다는 것. 그런 능력자가 말할 때 천기입니다. 그러나 그런 능력이 되지 않은 그런 수행자, 그런 분들은 아무리 이야기하고 유튜브에 올려도 하늘에서나 저승에서나 명부에서는 천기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 경고가 많이 늘어옵니다. 통상적인 이야기만 해라. 그냥 흘러 지나갈 말만 하라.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또 이게 그냥 다 아는 이야기, 흘러가는 이야기만 또 하면 재미도 없고, 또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건드리다 보니까 경고가 여러 차례 늘어왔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유튜브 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고 하다 보니까 말이 좀 서툴고 어둔하고 했던 말 또 하게 되고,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가급적이면 하늘을 건드는 역린을 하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하늘의 그 권능, 능력을 가급적이면 건들지 않고 하늘 능배를 하지 않고 살라고 애를 씁니다. 저도 경고를 여러 번 받았기 때문에 유튜브 찍는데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제가 하는 말에 조금 재미가 없고 그렇게 하시더라도 그런 처지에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이해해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하고 마치겠습니다.